나올 거야. 역시 여기다.
잘 지냈어? 우리 알아보지? 안녕.
안녕.
너 우리 알아보는구나?
자, 먹어볼래?
너 진짜 많이 좋아졌다. 그지?
응.
사장님이 잘해주시나 보네?
배고팠나?
그런가 봐.
아이고, 아이고.
응, 여기, 여기. 진짜 많이 좋아졌다. 그지?
잠깐만. 잠깐만. 다 먹었다. 귀여워. 응, 없다. 안녕. 잘 지냈어?
응.
어떡해.
아, 식단 관리 중이구나. 미안. 너 식단 관리 중이었어? 미안, 미안. <laughs>
뭐 이렇게 살쪘어? 이뻐라.
더 주면 안 되겠다. 그지?
여기다 두고 갈까?
응. 놀아주고만 가자. 와, 엄청 좋아졌네.
귀여워. 엄청 이뻐. 진짜 좋다.
없어요, 없어. 귀여.
<laughs>
응. 자, 저도 서로. 아니야, 또 만지면은.
여기다.
안 돼, 너 살쪘어.
<laughs> 더 먹고 싶어? 안 되는데.
안 돼. 여기다 올려놓고.
응.
치킨 다 주면 알아서 해주지 않을까?
그렇긴 한데.
그때 해주려고 산 거니까.
안녕. 심심했어?
영물이다, 영물.
응?
영물이다, 영물.
그러니까 우리 알아보고 막 걸어왔어.
깜짝 놀랐어. 몇 살이냐?
그러니까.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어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어제가 추웠겠다, 그지?
근데 어제도 올라가지고.
잠깐만.
부셔지니까 얘 뭐 기대하고 온다.
<laughs> 비비고 다녀.
치킨 관리하는 고양이.
식단 관리 중이었구나. 몰랐어.
안녕.
안녕.
털 다 묻어. 손에 털 다 묻고.
그래도 덜 추워서 오늘은. 나오실 거야?
이야. 가자. 아, 넘어가지 않는구나. 우리 갈게. 어? 저리 가. 위험해. 또 따라오네. 아, 맞아. 주지 말랬어. 주면 안 될 것 같긴 해. 그지? 가자. 안녕. 안녕.